머지않아 일본은 침몰하게 될 것입니다. 과거에 지은 업보로 세계에서 가장 불행한 나라가 될 것이고 일본 열도의 상당 부분은 바닷속으로 가라앉을 것입니다. 수많은 일본 사람들이 죽을 것이며 운 좋게 생존자들은 국제난민이 되어서 한국으로 피난을 와서 살게 되며 결국 한국이 일본에 대한 영향력과 지배력이 커지게 되고 과거와는 정반대로 일본은 한국에 복속되어서 한국의 종속국가로 생존을 이어갈 것입니다. 최근 일본 커뮤니티 사이트에 이 글이 공유되면서 수많은 일본인들을 공포에 몰아넣고 있다고 합니다. 이 글은 놀랍게도 수십 년 전에 한국인이 예언한 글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예언의 내용은 단순한 가십거리로 치부될 수도 있지만 일본인들이 이를 쉽게 넘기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금 사연 바로 시작합니다. 잠깐 영상 시청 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후쿠이현 오마바시청에서 일하고 있는 사쿠라 요시다입니다. 제가 속한 부서는 재난관리과인데요. 여기서 주로 지진이나 해일, 태풍 같은 자연재해에 대한 대비와 대응을 맡고 있어요. 최근 일본 정부에서 난카이 대지진 주의보를 발령하면서 나라 전체가 좀 혼란스러운 상황이에요. 지난 팔 일에는 미야자키 현에서 진도 칠이 넘는 강력한 지진이 났죠. 사실 대지진 주의보는 일본 정부가 내린 첫 번째 사례인데요. 지진주의보 같은 경우는 잘못 내렸다가는 사람들한테 많은 혼란을 일으키고 그리고 사회생활에 많은 애로사항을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주의보는 굉장히 주의해서 내리고 있는 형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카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초대형 지진에 대한 우려사항이 높기 때문에 그런 불안감을 일깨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발령을 내게 된 것이죠. 사실 제가 있는 후쿠이현은 일본의 혼슈섬 중앙부에 위치한 지역이라 난카이 지진의 직접적인 진앙과는 꽤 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비교적 안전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번 난카이 대지진은 워낙 규모가 클 것으로 예상되다 보니 이 때문에 우리 지역도 간접적인 영향을 받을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어서 지금 비상 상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마바시청에서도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철저히 준비 중이고 주민 여러분께도 언제든 대비할 수 있도록 계속 안내를 하고 있어요. 사실 대지진이 일어날지도 모른다는 불안한 징조는 바로 이곳 오마바시 앞바다부터 시작되었어요. 올해 사월쯤 정말 이상한 일이 있었어요.
이곳 오마바시 앞바다에서 한 어부가 자신의 몸보다 두 배는 더 큰 대왕 오징어를 발견하고 그걸 시청에 신고한 일이 있었거든요. 몸집이 어마어마한 대왕 오징어를 보고 무슨 불길한 징조를 예측할 수 있겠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일본에서는 이런 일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일본은 지진이 워낙 자주 발생하는 나라다 보니 자연에서 일어나는 이상한 현상에 예민하게 반응하곤 합니다. 그저 우연일 수도 있는 상황이라도 혹시 모를 자연재해의 전조일지 모른다는 생각에 신중하게 접근하게 되죠. 이번 대왕 오징어 발견도 그런 맥락에서 주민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인근 지역인 도마야현과 니키타현에서도 대왕 오징어가 발견됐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이런 상황을 그냥 지나칠 수 없다고 판단한 우리 시청은 곧바로 지진연구원에 이 상황을 보고했습니다. 삼 미터가 넘는 대왕 오징어는 보통 심해에 사는 생물로 분류되는데 이런 심해 생물이 수면 위로 떠올라 일본 앞바다에서 발견되는 일은 매우 드문 일이니까요. 역사적으로도 사람들이 심해 생물을 직접 볼 기회는 거의 없었죠. 그런데 이번에 연달아 대왕 오징어가 발견되었다는 것은 뭔가 비정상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신호라고 생각했고, 결국 바닷속 깊은 곳에서 엄청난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다는 결론에 다다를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 소식이 알려지자 일본인들은 하나같이 이번 사건을 대지진의 전조 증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려고 하는 것이냐며 크게 두려워하고 있어요. 연이어 발생한 대왕 오징어의 출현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거대한 자연재해의 징조일 수 있다는 불안감이 번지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러한 사건들은 일본 내 여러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도 자주 언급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불안한 마음을 댓글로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대왕 오징어의 연이은 출현이 대지진의 전조가 아닌지 우려하는 목소리들이 점점 커져갔죠. 하지만 일본 정부는 불안해하는 국민들을 진정시키기 위해 심해 생물이 물 위로 올라오는 현상과 지진 사이에 과학적으로 연관성을 지을 만한 근거는 없다고 밝혔고 사람들은 차츰 안정을 되찾아갔어요. 하지만 최근 정부가 결국 유례없는 대지진 주의보를 발동하면서 일본인들의 공포감은 최대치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의보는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규모의 재해가 다가올 수 있다는 불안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죠. 지진이 발생한다고 생각하면 두렵기 그지없지만 그렇다고 지진이 늦어진다 해도 마음을 놓을 수 없는 상황이에요. 시간이 지날수록 지진의 에너지는 더욱 축적되고 커진다고 하더군요. 게다가 일본의 여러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는 일본의 멸망을 예언한 글들이 공유되면서 사람들의 두려움이 더욱 커져가고 있습니다.
저도 처음 그 예언의 글을 접했을 때는 그냥 무시했어요. 단순히 사람들이 만들어낸 가짜 뉴스 같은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예언가가 실제로 적중시킨 일련의 사건들을 알게 되면서부터는 더 이상 그 예언가의 글을 가볍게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그 예언가는 한국인이라고 했는데 저도 한국과의 우연한 인연으로 한일 역사의 진실을 알고 있기에 이 예언이 더더욱 단순한 허구라고 생각할 수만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 역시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어요. 불안한 마음에 저는 그 한국인 예언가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기로 했죠. 수십 년 전에 일본의 몰락을 예언한 사람은 탄허스님이라는 대한민국의 승려였습니다. 그분은 서양의 노스트라다무스와 미타르 타라빅, 에드가 케이시 같은 대단한 예지력을 지닌 예언가들처럼 한국판 노스트라다무스라고 할 수 있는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탄허스님은 동양학의 정통한 지식을 갖고 있는 대한민국의 몇 되지 않은 학승으로서 정역, 주역, 화엄경의 대가로 알려진 인물로 탄허스님은 한국 불교계에서 역사 이래로 한국의 뛰어난 삼 대 고승으로 불리우면서 불교인들로부터 커다란 존경을 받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탄허스님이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그분만이 가진 아주 독보적인 능력을 하나 갖고 있는데 그게 바로 미래의 일을 알아맞추는 예언의 능력이라고 했어요. 탄허스님이 정통한 주역은 원래 미래의 일을 점치는 학문인데 그는 정역과 주역을 독자적으로 풀이해서 미래에 발생할 일들을 예측해내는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었던 거죠. 탄허스님을 동방의 노스트라다무스라고 부르는 데에는 그가 정역과 주역을 바탕으로 미래의 수많은 사건들을 예언해서 적중시켰기 때문이었는데요. 탄허스님은 죽기 전에 미래에 대해서 수많은 예언들을 했는데 그의 예언 중 현재까지 진행된 예언 중에는 실제로 적중한 예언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서 그는 가히 동방의 최고의 예언가라고 할 만하더라고요. 탄허스님의 여러 예언들 중 제가 너무 놀랐던 것들 몇 개를 말씀드려보자면 탄허스님은 죽기 몇 년 전에 자신이 죽을 것과 죽는 날짜까지 예언을 했는데 실제로 그는 정확하게 자신이 예언한 날의 죽음으로써 세상 사람들을 놀라게 하셨고 게다가 한국 전쟁이 발발할 것을 예언했는데 한국 전쟁의 연도와 날짜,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난다는 시간까지 정확하게 맞추어서 또 한 번 사람들을 놀라게 했답니다.
그리고 타노스님은 월남전이 발발할 것과 미국이 월남전에 뛰어들어서 월맹군과 전쟁을 치른다는 것을 정확히 예언했고 그 전쟁에서 미국이 패배할 것을 예언했는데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믿지 않았지만 실제로 월남전에서 미국이 패배하면서 그의 예언이 그대로 적중하고 말았다네요. 그리고 정말 놀라운 예언들은 일본에 대한 예언들이었어요. 타노스님은 일본의 고베 대지진을 정확히 예언하셨더라고요. 타노스님은 생전에 자신이 죽은 후 십이 년이 지난 후에 고베 대지진이 일어날 거라고 예언했고 사망자 수와 피해 규모까지 예언했는데요. 실제로 타노스님이 죽은 후 십이 년이 되는 해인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고베 대지진이 일어났을 뿐만 아니라 사망자 수와 피해 규모까지 타노스님의 예언과 정확히 일치했어요. 그 사실에 온몸에 소름이 돋을 지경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은 일본 사람들이 타노스님의 일본의 미래에 대한 예언과 난카이 대지진을 연관지어서 불안에 떨고 있는데요. 그 내용은 미래에 일본 열도의 상당 부분이 바닷속으로 가라앉는다는 것이었어요. 즉, 앞으로 일본 열도의 삼분의 이가 바닷속으로 침몰되어서 수많은 일본 사람들이 죽을 것이며 운 좋게 생존한 사람들은 국제난민이 되어서 주로 한국으로 피난을 와서 살게 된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이런 사태가 일어난 후 한국이 일본에 대한 영향력과 지배력이 커지게 되고 과거와는 정반대로 일본은 한국에 복속되어서 한국의 종속국가로 생존을 이어간다고 예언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처럼 일본이 장래에 국가적으로 엄청난 환란을 당하게 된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타노스님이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고대 시기부터 한국은 일본의 여러 가지 선진적인 문물과 첨단 기술을 전수해 주어서 미개한 일본 종족이 발전해 나가는데 큰 도움을 주었던 고마운 스승국가였답니다. 그런데 탐욕스러운 일본인들은 자신들에게 도움을 베풀어준 한국에 대해 온갖 침략 행위를 일삼는 등 은혜를 원수로 갚는 배은망덕한 행위를 저질렀기 때문에 하늘의 법칙인 인과응보의 법칙이 적용되어서 일본 열도가 침몰되는 엄청난 환란을 겪게 된다는 것이었죠. 인과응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저는 자연스럽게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타노스님 말씀처럼 과거에 일본이 한국에 엄청난 고통과 상처를 주었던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니까요. 그런데 진심 어린 사과는커녕 오히려 역사 왜곡까지 하는 상황을 보면서 제가 하늘의 신이라도 화가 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저도 한국에 대한 미안한 마음을 가지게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동안 일본에서 살면서 제대로 된 역사를 배울 기회가 거의 없었고, 일본이 한국에 충분한 보상을 했는데 왜 한국은 지난 과거에만 사로잡혀 아직도 이 문제를 계속 이야기하는 걸까 하는 생각을 했었죠. 솔직히 말하면 그런 반복되는 이야기가 지겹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우연한 기회에 한국을 다녀오고 나서 그 생각이 정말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에서 직접 보고 들은 것들이 너무도 충격적이었고, 제가 그동안 얼마나 편협하게 생각해왔는지를 알게 되면서 큰 반성을 하게 되었어요. 그 후로는 그런 잘못된 생각을 하며 평생을 살아왔다는 사실이 너무 부끄러워서 한동안 정말 힘들었습니다. 제가 한국에 가게 된 계기는 한국인 친구 영선이를 만나기 위해서였습니다. 영선이는 일본으로 유학을 왔었는데 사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소심하고 내성적인 편이어서 제 주변엔 언제나 친구가 없었어요. 심지어 저를 괴롭히는 친구들도 있을 정도였고, 인간관계에서 상처를 받은 저는 친구를 만들고 싶다는 생각조차 해본 적이 없었죠. 그런데 그런 저를 세상 밖으로 꺼내준 사람이 바로 영선이에요. 지금 생각해보면 영선이도 낯선 일본에 와서 적응하느라 힘들었을 텐데 그 와중에 일본인인 저를 챙겨준 걸 보면 정말 대단한 친구라는 생각이 들어요. 영선이랑은 같은 교양 수업을 듣다가 알게 되었는데 영선이는 언제나 혼자인 저를 보면서 신경이 쓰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업이 끝나면 같이 밥 먹으러 가자, 인기 가수의 앨범이 나왔는데 같이 사러 가자, 일본에서 맛집 좀 알려달라며 저에게 다가와 주었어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영선이와 가까워졌고 처음으로 친구가 생겼다는 사실이 너무 기뻤어요. 영선이가 아니었더라면 여전히 저는 혼자였을지도 몰라요. 영선이는 저에게 친구의 의미를, 그리고 인간관계의 따뜻함을 다시금 깨닫게 해준 소중한 존재였죠. 그런 영선이는 대학을 졸업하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서도 저를 잊지 않고 꾸준히 연락도 해왔어요. 그리고 일본에서 자기에게 도움을 많이 줬으니 한국에 꼭 한번 놀러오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런 영선이가 보고 싶어서 처음 여권을 만들어서 한국에 갔습니다. 영선이가 공항까지 마중 나와줬고 저를 한국의 이곳저곳을 데리고 다니면서 소개해줬어요. 특히 영선이랑 같이 갔던 청계천에서의 기억이 너무나 좋았어요. 그리고 저 역시도 영선이에게 한국의 맛집을 데려가 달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영선이는 기가 막히는 곳이 있다면서 따라오라고 하더라고요.
영선이가 저를 데리고 간 곳은 찜닭 요리집이었어요. 제가 평소에 닭고기를 좋아한다는 걸 알고 영선이가 그 음식을 골랐던 거죠. 영선이 말로는 찜닭이 한국식 간장 소스를 입힌 닭 요리라고 설명해줬는데 그 이야기를 들으니 맛이 정말 궁금해지더라고요. 찜닭집에 도착했을 때 그곳이 얼마나 유명한 맛집인지 손님들이 북적이는 모습을 보고 알 수 있었어요. 손님이 이렇게 많으니 정말 맛있는 집인가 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 그런데 테이블에 앉은 후 제가 가장 놀랐던 건 테이블 위에 가득 차 있던 수많은 반찬들이었어요. 이 수많은 반찬들이 전부 무료라는 사실에 꽤 충격을 받았죠. 영선이가 계속 달라고 하면 반찬을 계속 준다고 하길래 더 놀랐어요. 일본에서는 보통 반찬의 종류도 많지 않고 추가할 때마다 돈을 지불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래서 반찬 추가 주문은 당연히 비용이 발생한다고 여겼던 저에게는 정이 넘치는 한국의 반찬 문화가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영선이는 웃으며 부담 없이 실컷 먹으라고 했어요. 그리고 잠시 후에 메인 요리인 찜닭이 나왔는데 처음 간장 찜닭을 보았을 때부터 그 향기에 강하게 끌렸어요. 마늘과 생강 등 다양한 양념이 어우러져 만들어낸 풍부한 향이 주변에 퍼져나가면서 제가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한국 음식 특유의 향이 제 코를 자극했죠. 그렇게 맛본 찜닭은 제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한입 베어 물었을 때 간장의 깊은 풍미가 고기에 완벽하게 스며들어 있었고 그 맛이 입안 가득 퍼지면서 정말 감탄할 수밖에 없었어요. 닭고기는 부드럽고 촉촉해서 한 조각 한 조각 먹을 때마다 놀라울 정도로 맛있었죠. 태어나 처음 맛본 이 음식에 너무 감동해서 영선이에게 정말 고맙다는 말을 거듭했어요. 그렇게 영선이랑 한국 여행을 하면서 영선이는 일본인인 나에게 왜 이렇게 잘해주지? 한국 사람들은 일본인들을 미워한다고 하던데 내가 밉지 않나? 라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그래서 언젠가 제가 영선이한테 일본에 대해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과거 일본의 역사 때문에 일본을 싫어하지는 않냐고 물어보자 영선이는 그건 과거의 잘못이고 현재 너의 잘못이 없기에 싫어할 이유가 없다고 하였죠. 다만 내가 한국과 일본에 대한 역사를 잘못 알고 있을 때 벽이 느껴진다고 했어요. 이를테면 일본에서는 과거에 일본이 한국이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준 거라고 배웠다는 발언을 제가 한 적이 있었다네요. 그러면서 영선이는 제게 한일 역사의 진실을 알고 싶냐고 물었고 저도 제대로 알고 싶어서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러자 영선이는 저를 어디론가 데려갔습니다. 그곳은 바로 서대문 형무소라는 곳이었어요. 서대문 형무소에 도착했을 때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곳에는 과거 일본이 한국인들을 고문을 했던 현장이 매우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었고 실제로 수감자들이 갇혔던 방에도 들어가 볼 수 있었어요. 몇 명이 들어가기도 비좁은 그 방에 수십 명이 들어가 몇 달 동안 생활했다는 사실에 말문이 막히더군요. 지금 이 글을 쓰면서도 온몸에 소름이 돋을 정도입니다. 특히 물고문, 가시가 박힌 상자 고문, 그리고 손톱을 들추는 고문 같은 잔혹한 방법들은 그저 보기만 해도 그 고통이 제게도 전해져서 차마 눈뜨고 보기가 힘들 정도였습니다. 그곳에서 마주한 진실은 너무도 충격적이었고 한일 관계의 어두운 역사를 직접 본 그 순간 저는 깊은 회한과 죄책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진실을 숨기고 적반하장으로 일본이 한국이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줬다고 가르칠 수 있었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동안 제가 받아온 교육에 대해 배신감까지 느낄 지경이었죠. 일본이 한국에게 했던 끔찍한 일들을 외면한 채 마치 우리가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었다고 가르치는 것이 너무도 잘못된 것이잖아요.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후 저는 일본의 교육이 얼마나 편협하고 왜곡된 시각을 가르쳐왔는지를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처음엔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갔던 그곳을 나올 때는 정말 마음이 불편하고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그곳에서 본 것들이 제 마음에 깊은 충격을 남겼고 그동안 몰랐던 진실 앞에서 혼란스러웠어요. 너무 미안한 마음에 저는 영선이에게 조심스럽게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영선이는 괜찮다며 과거의 일이니 이제부터라도 제대로 알면 되는 거야 라고 말해주었어요. 영선이의 따뜻한 말에 저는 조금은 마음이 가벼워졌지만 여전히 그날의 기억은 제 안에 깊이 남아있습니다. 이러한 한일의 진짜 역사를 알고 있는 저로서는 타노스님의 예언이 떠오르면서 일본이 결국 인과응보의 법칙에 따라 침몰하게 될 것이라는 생각에 공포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타노스님의 예언은 단순한 예언이 아니라 일본이 과거에 저지른 일들에 대한 경고처럼 다가옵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일본 사람들도 타노스님의 예언을 접하면서 한국과 일본의 진실된 역사를 새롭게 알게 되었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그동안 감춰졌던 과거의 진실과 일본이 지금까지도 저질러온 여러 만행들을 직시하며 일본이 앞으로 살아남기 위해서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저질러온 잘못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사과하며 반성하는 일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의견들도 많아요. 물론 과거부터 계속된 일본의 여러 만행들 때문에 일본의 대지진이 발생한다는 과학적인 근거는 없습니다. 자연재해와 역사적 사건 사이에는 명확한 연관성이 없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니까요. 그러나 일본이 한국을 포함한 여러 나라에 저질러온 만행은 변하지 않는 역사적 사실입니다. 이러한 과거의 잘못을 인정하고 진심 어린 사과를 통해 역사를 바로잡는 것이야말로 일본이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일본이 진정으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더 이상 과거를 외면하지 말고 진실을 직시하며 과거에 저지른 잘못에 대해 깊이 반성하고 이를 뉘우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일본에서는 난카이 대지진이 일어난다면 규모 구 점 일 정도의 지진이 일어날 수도 있고, 그렇게 될 경우 한국에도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고 예상하고 있어요. 한국의 시설물 피해나 인명피해가 생기지 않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의 사연 어떻게 보셨나요? 일본의 대지진 주의보 발령으로 인해 많은 일본인들이 불안함을 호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한국 국민들 사이에서도 일본 여행을 대거 취소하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부디 이번 상황이 큰 피해 없이 지나가길 진심으로 바라며 오늘의 사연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전하고 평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감명 깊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